자, 다음 문제 합니다. 다음 문제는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봤네. 그럼 얘는 b-c 곱하기 sin a를 뭐라고 쓸 수 있지? 2r분의 a라고 쓸 수 있죠? 는 b 곱하기 너는 sin 2r분의 sin b니까 2r분의 b 빼기 c 곱하기 2r분의 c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. 그럼 좌변이 양변 다 2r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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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될 거고, 너는 지금 b-c의 a가 누가 된 거야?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됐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됐니? 자, 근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도 마찬가지 합차니까 이거 다 이항해서 쓸게. 자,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에 너 넘어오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a 됐니? 네가 0이란 얘기고, 자, 이거 합차니까 b 마이너스 c의 b 플러스 c 마이너스에 b 마이너스 c의 a equal 0이 됐고요. 자, 너 누구로 묶자? b 마이너스 c로 묶자. 그럼 b 마이너스 c로 묶었더니 공통에서 b 마이너스 c 있는 거잖아. 그럼 남아있는 게 b 플러스 c 마이너스 a가 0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그럼 네가 0이거나 네가 0일 거 아니야. 따라서 우리는 b랑 c가 같던지 또는 b 플러스 c가 a던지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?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? 자, 근데 이 ABC는 삼각형의 변의 길이니까 너는 성립이 안 돼. 그럼 얘가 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잖아. 따라서 B랑 C랑 같은 무슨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 네가 답일 겁니다. 됐니?